아니 너무 무서운데? 아! 안녕하세요, 옌룡입니다. 캉! 오늘 며칠이야? 구월 이십육일 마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바다 쪽에 가가지고 거기 있던 지옥문을 여는 게 어떤가 싶은데 이쪽으로 쭉 가면 나오긴 했거든요? 이렇게 가보자고. 더 근처일 텐데. 어, 여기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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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음 찾았음. 불을 일단 한번 붙여보려고 노력을 해보죠. 안 되네. 까비. 눈물 흑요석이 뭔데요? 아, 쟤? 어쩐지 뭐 막 떨어지더라. 얘는 왜 울어? 슬프다고요? 왜 슬픈데 얘네가? 얘네 진짜 눈물 흑요석이야? 먹어보자. 누가 양파를 써나? 진짜 눈물 흑요석이야? 진짜 우는 흑요석이네? 왜? 뭘로? 아, 저기 물을 어떻게 빼지? <laughs> 그냥 흑요석을 캐자. 귀찮다. 이렇게 뭐다 나이스. 어디다가 설치를 할까? 지옥문을. 어? 지옥문에 북극곰 데려가고 싶다. 지옥문으로 밀자고? 아니 지옥문으로 밀면은 근데 북극곰 지옥 가나? 저 궁금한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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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? 오! 이제 <laughs> 북극곰을 넣어보자. 열심히. 오! 오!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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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서 있어야지 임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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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서 있어. 얼른 가. 얼른 가. 왜 안 가? 얼른 가! 왜 안 가? 왜 안 가요? 못 보내나? 같이 가고 싶은데? 외로운데? 같이 가고 싶은데? 안 돼 이거? 왜? 갑시다. 어이! 어이! 사라졌다! 아, 정, 쟨가 보다. 쟤야 쟤야. 갈 수 있을까? 나 좀 떨리는데? 나 좀, 나 좀 떨려. 가? 간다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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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좀비인데 얘네는? 어, 애기, 애기 피글린이 닭 타고 다녀요. 저번보다 훨씬 평화롭긴 하네. 저번에 들어가자마자 이상한 그 해파리 새끼가 저한테 화염구를 쐈거든요? 오, 애들 근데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무섭게 울어요? 오, 씨! <laughs> 뒤질 뻔했네. 침대나 설치해볼까? 침대 설치해도 돼? 터진다고? 안 터지는데? 아닌가? 아? 안 해야지. 안 해야지. 절대 안 누워야지. 이 약 물고 안 누워야지. 엘리베이터? 물도 가져가라고 했던 거 보면 이상한데?
Hmm.
막 구우면 물이었던 게 용암이 되고 그런 거 아니야? 불 어떻게 되길래? 에! 그냥 말라버리잖아! 으... 으, 시끄러워 진짜 얘들아. 너 너무 시끄러워. 어, 또 이상한 소리 나는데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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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개무섭게 생겼어 진짜. 아!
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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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, 씨. 아, 양옆에서 지랄을 진짜 아주. 양옆에서 지랄을. 어, 어, 개무서워. 어, 그냥 피글린 있다. 야! 야, 아, 이거 근데 얘 진짜 난 아직도 돼지 말고 그 토끼 모자 쓴 귀여운 애로 보여. 야, 이거 가질래? 어, 금, 금을 보고 있어. 어? 가죽 이거 맞아? <laughs> 야, 또 가질래? <laughs> 아, 생각하는 게 웃기다. 뭐 줄 거야? 어, 화염구! 재밌다. 내놔! 좋은 거 내놔! 왜? 화염 저항의 물약이래. 그럴까? 보트에 태울까? 이거 좀 타볼래? 어, 탔다!
안녕하세요.
넌 뒤졌어. 너무 멀어서 안 맞을 것 같은데? 너 멀어! 아, 벽을 세우자, 벽을 세우자. 어? <laughs> 안 돼! 피글린 안 돼! <laughs> 장사 이득 보고 떠납니다. 이, 이, 응! 어! 야, 너를 찾아 헤매고 있었어. 아, 보트 태울까? 너나 타라. 타! 얼른! 다 태우고 다 막, 어우, 가스트 소리가 진짜 너무 짜증나요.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? 어? 내 저기 꼈는, 어우, 잡아! 잡아! 어, 떠다니는데? 뭐지? 떠다? 오오오오오, 오! 오! 개쩔었다. 또, 또 죽일 수 없어. 피글린이 또 죽일 수 없어. 오! 오케이, 오케이 맞춰, 쟤를 근데? 아씨! 아, 개 아파, 개 아파. 오케이, 오케이 맞춰, 이걸 이렇게 해서. 오! 나이스! 왜 전해지지 않은 러브레터야? 몰라. 왜 분광화살이야, 근데? 발광 효과를 준다고요? 맞추면 빛이 난다고요? 여기 맞추면? 얘네는 안 되나? 살아있는 게 맞아야 되나? 어? 뭔가, 뭔가 재미있는 거 줌. 어! 투척용 화염 저항의 물약을 하고 용암의 내성이 생긴다. 그건 좀 궁금할지도. 휴! 재밌는 지옥 탐방이었다. 돌아가야지. 집에 갈래, 나. 난 집으로 갈 거야. 아, 침대 터뜨리기나 한번 해볼까? 템은 다 상자에 넣으라고요? <laughs> 나, 나 죽어? 그거 하면? 안 넣어두고 해볼까? 헛! 두근. 두근. 오! 오! 어, 죽었다. <laughs> 뭘 할 수 있는 틈이 없구나. 터졌다. 간다! 가자! I'll be back 하자고요? 용암에 떨어지면서? <laughs> 터미네이터처럼? 그럴까? I'll be back 엔딩? 화염 저항 물약. 근데 그거 던지는 건데 내가 먹을 수 있어? 위에? 던져서 먹으면 돼? 이게 무슨 과자 던져서 먹기도 아니고. 진짜로?
오! 해준다. <laughs> 오! 아! I'll be back. 안녕. 근데 멋있게 들어갈 수가 없네. I, I'll be back. 손에 들고 있어야 되는데. I'll be back. 이게 뭐야? I'll be back. 이게 뭐야? 손만 남았어요. 고증 고증. 손만 남은 거 엔딩 완벽하죠? 뜨끈뜨끈하고만 돌아가입시다. 네 이놈! 지옥에서 가져온 분, 분광화살 맛 좀 봐라. 이놈! 아니 무슨 포토샵, 포토샵으로 획 추가해둔 것 같이 생겼어. 분광화살 맞아달라고요? 이렇게 하면 내가 맞나? 어디 가버렸는데? 어! 맞았다. 와! <laughs> 아, 네, 멀리 날아가. 엄청 세구나. 상당히 센데요? 내가 너무 히, 힘을 많이 줬나? 다시 쏴볼까? 조금만 힘. 그래도 많이 나와. 우와! 멋있죠? <laughs> 아, 머리에 맞은 화살도 빛나는 게 레전드. 그럼 반짝반짝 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분광화살을 보면서 안녕! 다들 안녕! 아, 지옥 허접이던데? 지옥 제패하고 돌아왔습니다. 아니, 너무 무서운데? 아! 아, 지옥 허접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